하지만 전망이 밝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의장님, 그리고 시의회 의원님, 그리고 관련 단체 장님들을 모시고 최종 보고회를 개최하게 돼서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최종 보고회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민설명회 자문단 회의를 거쳐서 오늘 최종 보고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저희들이 관련 법규 검토를 했고요. 그 다음에 통영시의 주요 환경 및 이슈 분석을 통해서 통영의 미래 비전 및 목표를 제안했습니다. 아, 처음에 저희들이 그 비전 제안에는 시민과 함께 미래 백 년 대한민국 섬특별시 통영으로 저희들이 처음에 목표를 수립했습니다만은 여러 부서의 의견과 또 부시장님 이하 여러분들과의 협의를 거쳐서 저희들이 시민과 함께 미래 백 년 명품도시 대한민국 섬 특별시 통영으로 비전을 수정을 했고요. 목표도 해양관광 농수산 미래 글로벌 특화도시 및 다이나믹 섬 관광 일번지로 수정, 예, 저희들이 제안을 했습니다. 예, 저희들이 오늘 그 최종 보고회는 각 부서별로, 아, 부문별로 그 담당 연구원께서 직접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핵심 사업을 중심으로 예, 보고를 좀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핵심 사업이라는 것은요, 아, 조금만 수정을 하면은 저희들이 바로 시행할 수 있는 사업을 핵심 사업으로 잡았고, 아, 전략 사업은 아, 체계적으로 사업 계획서를 수립해서 차후 추진 가능한 사업을 중심으로 하는 아, 전략 사업을 해서 구분을 했습니다.
다음은 통영 천연가스발전소 온배수 활용 방안 구축입니다. 에코파워 통영 천연가스발전소가 준공을 앞두고 있는 그런 입장에서 저희들은 온배수 활용 시설원예 단지 조성과 수상 종묘 배양장 시범사업, 그러니까 농업과 수산업에 각각 온배수 활용을 하는 방안을 계획하였습니다. 다음 제조업 혁신 창업 플랫폼 메이커스페이스 구축 및 활성화입니다. 제조 창업 및 혁신 아이디어 구현과 전문 장비, 전문 운영 인력 보유 및 제조 창업 등을 효율적으로 지원하고 메이커 발굴, 장비 등 기자재를 활용한 메이킹 활동을, 어, 계획을 한, 한 프로젝트입니다. 다음 전략사업인데요. 어, 이미 중간보고를 통해서 충분히 설명이 되었습니다. 미래형 친환경 선박 산업 클러스터 구축, 다음 해양과학기술 서비스 산업 클러스터 구축,
문화예술 관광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전반적인 부분들은 저희들이 두고 계시면 하고요. 그 저희들이 그 문화 환경이라든가 예술 환경, 또 관광 환경, 홍보 마케팅 환경을 어, 분석을 해서 어, 저희들이 경쟁력 있는 통영형 문화예술 관광 개발 전략으로 공정관광 도입, 관광문화 콘텐츠 요소 투입, 또 섬관광 상품의 체계적인 개발 및 섬관광 차별화 부분들을 저희들이 주요 개발 전략으로 해서 수립을 했습니다. 전반적인 전략 부분들은요, 통영형 다이나믹 섬 관광 인프라 구축을 하기 위해서 인프라 구축 사업이라든가 디너 크루즈 운항 및 그 크루즈 터미널 이벤트 광장 조성, 또 남부권 광역 관광 개발 사업 부분을 주요 핵심 사업으로 잡았습니다. 여기 남부권 그 광역 관광 개발 사업 부분들은요, 권역을 네 개 권역으로 나눠서 일 권역이 강구, 통영만 권역이고, 이 권역이 비진도, 삼 권역이 추봉도 권역, 사 권역이 욕지도 권역으로 구분해서 각 권역마다 광역 관광 개발 사업 및 그 사업에 대한 진흥계획 부분들을 수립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전략 두 번째로는 그 통영형 다이나믹 그린오션 관광 인프라 구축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야경 관광 특화 도시에 대한 인프라 구축 사업, 또 그 해안 조망권 힐링 치유 자연 휴양림 개발, 또 통영 통제영 복원 및 통제영 골목 야경 나다리, 아, 나들이길 조성 부분들을 제안했습니다. 여기 특히 그 저기 통영형 그 골목 야경 나들이권에는요, 그 통영 십이 공방 부분까지도 같이 아, 포함시키는 사업 내용들을 그 담았습니다. 그다음 전략 세 번째로 통영형 다이나믹 홍보 마케팅 전략 부분에서는 이에스 관광 플랫폼 구축 부분들을 아, 제안을 했습니다. 아, 전번에 그 이 차 중간보고에서 수용된 부분들이 여기 그 전략사업 그 일곱 번째 보시면은 한산도 이순신 장군과 한산도 대첩의 역사문화섬 조성 사업 부분들을 저희들이 추가로 사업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전반
너무 여러 분야를 다 다루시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 같긴 한데, 문화예술 관광 부분에서 육십구 페이지를 보면 이제 그 발전 방안 도출에서 예술 환경, 통영 음악 창의 도시, 글로벌 문화예술인 양성 사업 추진. 사실 이 음악 창의 도시라는 거를 시에서도 굉장히 강조하고 계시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곳의 그 방안 도출이 이게 야경, 관광, 디지털 예술 콘텐츠 접목, 밤이 즐거운 통영, 사실 저는 약간 이 맥락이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정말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지금 말씀하셨던 그 저기 그 청소년 복합시설 부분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좀 미비하게 지금 반영되어 있는 부분들인데, 예, 그 부분들은 예, 예, 저희들이 조금 더 보완해서 아, 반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민들이 가장 어, 문제점이라 되고 있는 출산 보육에 대한 그런 것들은 어떻게 전략사업에 어, 포함이 되어 있는지 나타나지 않습니다. 아시다시피 통영의 가장 문제는 아무리 이렇게 통영시를 아무리 이렇게 이 수, 어, 뭐랄까 계획에 장기 계획에 의해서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학생 수가 작년에도 삼백 명 이렇게 된다면 십 년 안에 육, 칠 년 안에 통영시에 어, 일 학년에 저, 들어가는 학생들이 한 사백 명 정도 됩니다. 학교는 스무 개입니다. 그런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출산, 그다음에 교육, 그다음에 저출산 이런 문제들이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은 조금 눈에 상대적으로 좀 약한 것 같아서 어느 쪽에다가 제가 또 못 찾을 수도 있고 어느 쪽에다 좀 비중을 두셨는지 교육 부분에도 그렇게 현저하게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한번 답변을 듣고자 합니다.
보건복지 부분과 보육, 교육, 체육이 사실은 겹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게 왜냐면 저희가 분야상 이렇게 나눴는데 좀 겹치는 부분이 좀 있고요. 그래서 제가 큰 맥락에서 보건복지 부분에서의 그러한 설문조사를 반영을 했고요. 그 과제 내용은 보육, 교육, 체육 부분에서 좀 다루은 부분인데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 보건, 보육, 교육, 체육 분야에서 아이 키우기 좋은 엄마 아빠 행복도시 통영이라든가 어, 이 부분에서 보육과 그 출산에 대한 부분 그 연계해서 조금 다루고 있는 것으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농수산 쪽에 바다, 바다 목장 조성 확대라고 하셨는데, 바다 목장화는 이미 십 년이 문제가 다 되어가지 않습니까? 오랫동안 바다 목장화 자, 수산물 자원 조성을 위해서 해왔던 사업인데, 어, 이 바다 목장화를 조성하게 되면 그 지역에 조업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불가능하고 조업이 금지되어 있고 또 조업을 할 수 없는 환경이 조성되는데, 이것을 확대하는 것이 과연 이 시점에 맞는 것인가? 지금 현재 어촌계 같은 경우에는 바다 목장화를 이제 그만하고 조성된, 어, 수산 자원을 활용하자는 분위기가 많이 있는데, 또 확대한다는 것에 대해서 조금 의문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농수산 쪽에 해양 간산어종 양식 사업 활성화가 있는데, 이 해수 간산어종 사업은 또 이것도 오래된 사업이 중에 하나이고, 어, 지금 진행하다가 현재 해수간산어는 수입을 많이 하고 있고, 수입하는 가장 큰 이유는 희귀어종이기 때문에 수입을 하고 희귀어종은 이제 또 동물 보호 차원에서 규제도 심각하게 엄격하게 하고 있는데, 희귀어종을 만약에 개발한다면 장시간 동안 알앤디가 이루어져야 될 텐데 이것을 활성화하겠다 하시고 또 해외 수출까지 어, 적혀있길래 과연 현실적으로 가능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도 생깁니다.
산업 경제도 뭐 어느 인구 정책이 축, 축이 된다면 그에 대한 사업도 들어가는 게 서로 연계가 돼야 이게 또 사업이 좀 이루어지고 이루어질 때마다 그 시너지 효과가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최근에 통영시의 출산 인구가 약 사백 명이 안 된다고 들었는데 난임 시술을 받은 부부가 백육십팔 명입니다. 그 여기서 십 퍼센트가 채 아기를 낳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통영시에는 사백 명의 출산 인구가 있지만은 백육십팔 명의 어, 산모, 그러니까 이제 원하는 부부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에 대한 지원 방향도 해야 된다. 그리고 최근에 어, 제가 또 자료를 보아보니까 통영에서 전출하는 부분에서 가장 큰 이게 일 번이 주거와 일자리네요. 이게 뭐 일맥상통할지 모르겠지만 아까 그 도시 주거 부분에서 그, 아, 그 뭡니까 아까 외국인 근로자 시설 말씀하셨는데 어, 젊은 청년들이 그리고 결혼을 한다면 우리도 또한 또 그분들에게 주거 환경을 확보할 수 있는 대책도 마련한다면은 통영에서 거제에 시집 가는 것보다 거제에서 통영으로 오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부분이 올해 들어와서 이제 새롭게 이제 신사업에 등장하는 부분들입니다. 많은 관심 부분이 있는 부분이고요. 어, 그 부분들을 이제 정부가 지원하고 있는 부분에서 저희들이 사실은 뭐 너무 이제 그, 그 일반적인 부분들은 좀 제외하다 보니까는 좀 빠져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글자 하나 넣자 그러면 넣을 수는 있지만은 사실 전반적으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이 전출 부분에서 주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그 도시 주거 쪽에서 어, 상당히 지금 저 검토되어 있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 강관 쪽에 도시재생 사업 부분에서도 그런 내용이 들어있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뭐 충분하진 않지만 일단 어느 정도 반영이 됐다. 단지 중요한 것은 이 사업의 어떤 그 연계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인데, 사실 저희들이 이제 하나하나의 어떤 그 사업이 그 객체적인 사업같이 느껴지지만 이걸 사실 전반적으로 보면은 하나하나가 다 그런 거 연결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전반적으로.
어, 사실 최종 보고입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는 다소 미흡한 점은 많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연구원에 좀 부탁을 하고 싶은 이야기는 남은 기간 좀 잘 정리하고 또 보완을 해서 어, 저희들한테 어, 멋진 그런 계획서를 제시해 주시면 좋겠다는 부탁을 드립니다. 어, 오늘 같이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또 오늘 우리 과장님들 특히 나오고 계시는데 자기가 맡은 해당 부서 일들은 한 번씩 꼭꼭 챙겨서 좀 더 변화 있고 좀 더 모양새가 나고 우리 시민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사업들, 또 이대로 아니해도 됩니다. 이 사업을 중심으로 해서 좀 더 색을 입히고 좀 더 살을 붙여서 우리 시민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어떤 사업들이 어떤 사업들이 있는가를 우리 과장님들, 어, 우리 팔 일부터 이제 인사명령에 의해서 자기 부서로 찾아가서 이제 작업을 다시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좀 더, 어, 구체적으로 좀 제시도 하고 이 사업, 어, 계획서를 모티브 삼아서 좀 더 우리 시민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이 어떤 것이, 어, 있는지 한 번 더 챙겨봐 주실 것을 시장으로서 부탁을 드립니다.